아! 안녕하세요 여러분, 서리짱입니다. 요즘 코로나 때문에 밖에 나가기가 무섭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요즘 이제 집안에서 할 것을 이제 사람들이 찾게 되는데, 그중 유행하는 게 요즘 달고나커피, 네, 달고나커피 만들기를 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. 일단 카누 세 개를 쓸 거예요. 양을 조금 많게 하기 위해서 설탕 삼십 그램, 그리고 물 이십오 그램 저어줄 그릇, 담을 이쁜 유리 컵. 먼저 카누를 여기에 그릇에 부어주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설탕 넣어주고요. 그리고 물을 넣어줍니다. 자, 이제 준비는 끝났어요. 이제 할 건 뭐? 비벼주는 겁니다. 열심히 비벼주도록. 제가 알기로는 이거 사백 번, 사백 번인가? 사천 번인가? 저어줘야 된다고 그러더라고요. 열심히 젓도록 하겠습니다. 와, 씨, 힘든데 이거? 어, 어깨 알배기겠는데 내일? 어, 사백 번 넘은 것 같은데? 한참 넘은 것 같은데 이거 사백 번? 네? 어, 힘낼게 아빠. 아빠가 힘낼게. 아, 여러분 보이세요? 된 것 같아요 이거.
와우.
된 것 같아요. 그러면은 자, 컵을 준비해 주시고요. 컵을 준비하고 자, 얼음을 꺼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자, 얼음 꺼내서 유리잔에 한 삼분의 일 정도 채워주죠. 네, 절반 정도 이렇게 채워주고, 자, 우유 한 어느 정도 채워야 되나? 삼분의 이 정도 채워주도록 할게요. 이제 이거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이게 되네. 근데 진짜 신기하다. 비록 오른팔은 잃었지만 이쁘고 맛있을 것 같은 아주 이 비주얼을 얻었어요. 싹싹 긁어서 넣어주도록 할게요. 한번 먹어볼까? 이것만 먹어도 엄청 맛있네. 이건 맛 어법이다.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진짜. 자, 그러면은 자, 이 비주얼 한번 보세요. 보이시나요? 비주얼 미쳤다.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! 우유가 안 나와요. 비주얼은 이렇게 했을 때 이쁜데 이걸 섞어서 마셔야 되는구나. 여러분, 맛있긴 해요. 인정. 맛있는데 <laughs> 맛있는데 솔직히 핸드쉐이크 쓰세요. 잉 기계 있죠? 잉 하는 거 하면은 그거 쓰세요. 있으면. 근데 한 번쯤 해먹어 볼만한 것 같아요. 오늘 날씨도 좋은데 테라스에 나가서 한번 마셔볼게요. 아, 여러분, 테라스에 나왔습니다. 날씨가 너무 좋아요. 그러면 다음에도 재밌는 영상 가지고 돌아올게요. 안녕.
Baby, skinny, baby, skinny, baby, skinny,